오늘은 드디어 에라완 국립공원 폭포 가는 날. 그 잡아놓은 숙소 바로 앞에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세븐일레븐이 저기 보이는데 저 앞에서 타면 된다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에라완? 아, thank you, thank you. Red, red? 오! 아, 어, 에라완, 에라완! 와! 와, 에라완! 혼자 있었으면 좀 어리버리하고 못할 것 같았어. 방금. 고마운 소녀들. 출발. 저는 사실 하는 걸 포기했지만 그래도 예의상 발라줘요. 친한 동생이 선물로 줬어요. 사실 이거 발라준다고 나아지는 것 같지가 않아. 나아질 거란 기분을 바르는 느낌? 계속 보니까 살짝 인스타 감성 카페 같아요. 이 정도에선 커피 마셔줘야지. 입장료를 안에 들어와서 거두시네. 그러면은 어, 만 원 정도? 와, 숲속 봐. 골프카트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다는데 끼라고? 와, 앞자리다. <laughs> 예.
맛있겠다.
오. <laughs> 와. 타면 입구까지 데려다 준다 했어요.
เลยครับถึงแล้วนะครับเส้นทางเดิน ไปทางนี้นะครับ
예. 아, 이렇게 코콩카.
ครับ
<laughs> 와, 도착했다. 역시 돈만 있으면 뭐든지 편하게 갈 수 있는 매직. 킹 에라완이 칠 레벨까지 있더라. 칠 레벨. 좀 올라갈수록 예뻐지는 건데 저는 거기까지 못 올라갈 것 같고 적당한 곳에서 수영하고 놀라고 합니다. 네, 여기가 레벨 일 폭포고 폭포마다 써있어요. 사십 미터는 껌이지 사실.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해. 레벨 이를 먼저 한번 봐야겠어. 와, 물 색깔 봐 진짜로. 미쳤어. 아니, 저 사람 저러고 떠있는 거 보니까 구명조끼 너무 갖고 싶네. 빌릴게요. Twenty 바트. 어. 좋아, 너로 정했다. 과연 레벨 삼의 모습은 어떨 것인가? 드릉. <laughs> 레벨 삼은 생각보다 별게 없네요.
아, 되게 새소리 들리고 이러니까 진짜 등산하는 느낌이네. 힐링돼요, 살짝. 아, 드디어 도착한 레벨 사. 물고기다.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한번 놀아볼게요. 어, 근데 진짜로 물고기가 인간적으로 너무 커, 진짜로. 이 사람도 무서워하는 것 같아. 그냥 모형 아니야, 저 정도면? 너무 커. 뭘 먹고 저렇게 큰 거야? 나와, 이 물고기들아, 나와. 뭔가 따가운 느낌이야. 느낌이겠지? 아, 따가워, 씨. 와, 물고기. 아! 어씨. 가파른데. 아. 와. 아, 무서워. Okay, thank you. Thank you. Can we go? Wow. He's hero. Thank you, hero. <laughs> 역시 한 번 하니까 즐거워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천국이야. 아, 이 물고기들이 다 닥터피쉬라더라고. 나한테 좋은 애들이었어. 빨리 내 떼들을 다 가져가죠. 사실 여기는 레벨 사는 애들이 그래도 미끄럼틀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재밌어요. 정체불명의 닥터피쉬가 너무 쪼아대가지고 간지럽기도 하고 느낌도 이상하고 그래서 도망가고 있어요. 레벨 투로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엄청 많네. 가보자고. 아, 어, 어, 구명조끼 필수네. 깊어 여기. 어, 시원해. 폭포 너무 예쁘죠? 어, 행복해. 이게 행복이지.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샹. 아, 아, 그만해. 나한테. <laughs> 제가 진짜로 물고기 별로 안 무서워했거든요. 근데 그 웹툰 중에 조의 영역이라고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부터 자꾸 물고기가 날 뜯어먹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부작용, 부작용. 아, 이 시간쯤 되니까 살짝 춥네요. 배도 고프고. 역시 물놀이는 빨리 배고파지는 것 같아. 핑계 아닙니다. 뭐 좀 먹어야겠어요.
Yellow noodle,
오.
fish cake, and Thai spicy salad.
오호. 오. This one, please.
One.
예.
Thirty baht, please.
예. 아. 뭐, 뭔지 몰라요, 사실. 그냥 먹는 거지. 뭐. 태국은 좋은 게 이런 여행지? 이런 데서 받는 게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고기는 뻑뻑하고 그냥 살라고 먹는 느낌? 아무 맛이 잘 안 나요. 뭐 대충 먹기 좋아요. 아, 이제 잘 논 것 같아서 집에 갑니다. 어, 좀 늦게 나왔다 생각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좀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려고요. 여기가 지금 방콕에서 기차 타고 두 시간 정도 와가지고 있는 칸차나부리인데 사실 이 국립공원 하나 보고 온 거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고 라오스의 그 빵시 폭포가 좀 큰 폭포가 있어요. 그 느낌도 좀 나고 여튼 왜 여기가 안 유명한지 잘 모르겠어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없더라고요. 파타야 같은 곳에서 물놀이 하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고 완전 추천합니다. 추천, 강추. 내일은 방콕으로 다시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여기서 끝. 안녕.